안녕하십니까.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의 주간 소식을 전달하는 서대문 뉴스의 이재철입니다. 이월 오 주차 주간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일절 복지관 휴관 안내입니다. 삼월 일일 국가공휴일인 삼일절을 맞이하여 복지관이 휴관합니다. 문의는 공이 삼육삼 구구팔팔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 사무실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서동요 환경 업사이클링 주민모임 모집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까지 모집하며 활동 기간은 이천이십이년 사월부터 십일월입니다. 활동 내용은 업사이클링 환경교육이며 양말 목공예, 비즈 왁스랩, 아이스팩 방향제 제작 등을 주제로 합니다. 구성원 간 논의하여 모임을 주 일 회 또는 격주 일 회 진행 예정이며 교육 및 나눔 활동 재료 만원은 자부담입니다. 문의는 공이 육구사오 공육일육 건달의 대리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서대문 노인 온라인 가요교실 참여자 모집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월요일부터 모집하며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부터 유튜브 라이브로 방송을 합니다. 문의는 공이 육구사오 공육공칠 박보미 사회복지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복지관 대면 프로그램 중단 안내입니다. 오미크론 확산에 따른 보건복지부 노인여가복지시설 방역 강화 대책으로 인해 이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별도 안내시까지 프로그램이 중단됩니다. 문의는 공이 삼육삼 구구팔팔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 사무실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회원카드 재발급 및 수령 안내입니다. 이월 십일 목요일부터 진행되며 복지관 회원카드 재발급 및 수령을 합니다. 복지관 이 층 사무실에서 진행되며 문의는 공이 육구사오 공육공육 강병수 사회복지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은빛학교 참여자 모집 한글 수업 안내입니다. 서울시 거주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고급반을 수료 시 초등학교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학습 일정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주 삼 회에 진행되며 초급, 중급, 고급반으로 운영됩니다. 문의는 공이 육구사오 공육공팔 권지현 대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복지정보는 은빛학교 한글반 참여자 모집 영상입니다.